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지난번에 그 복습 6회와 관련해서 기본서 128페이지에 채점평 기본서 128페이지에 다른 발급 요건으로 거부했을 때 재처분 의무에 위반돼서 기사동설에 의하면 위반되지 않아 적법하고, 규율 내용 기사동설에 의하면 동일한 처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재처분 의무에 위반돼서 당연무효 위법이 있다는 요거 쓰는 건데, 그래서 이제 핵심은 그 사례의 핵심은 거부가 취소 판결 나오고 다른 발급 요건으로 거부 나온 건데, 128페이지 3분의 1점에 반가로 3번 바로 밑에 줄에 다른 발급 요건에 의한 거부의 경우, 요 경우에 동그라미 1설이 있지만 동그라미 2설을 써줘라. 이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요? 그래서 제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동그라미 2설을 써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부분이 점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제가 마이너스 2설, 여기 학설 대립 안 쓰신 분은 마이너스 2점 했지만 원래는 점수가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차이가 마이너스 3점, 4점, 5점까지도 날 수 있어요. 다시 처음에 출입국 체류자격 변경 허가 거부 사유가 무엇이었어요? 사례가 안 떠올라요? 불법 체류이기 때문에 거부한 거잖아요. 근데 1호 요건이란 말이야. 근데 취소 판결이 확정된 다음에 다른 발급 요건이 뭐였었어요? 배우자, 국적 취득, 미충족 요건이었었잖아. 그러면 다른 발급 요건으로 거부한 거니까 사실은 법이 달라지니까 사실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견해대립을 쓰게 되는 경우는 다른 발급 요건에 의한 거부의 경우에 요 견해대립을 꼭 써줘라. 얘는 첫 주변에서도 똑같고 견해대립이 그 다음에 재처분 의무에서도 똑같으니까 이 부분 써달라고 했는데 왜 안 써주는 거야? 왜 안 써주냐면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안 써주는 거죠. 냉정하게 따지면 128페이지 맨 위쪽 반가로 2번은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의 경우에 기속행위의 경우에 특정 처분 의무, 재량행위의 경우에 하자 시정한 적법재량 행사 의무. 이거는 이 사례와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질문이 어떤 의무를 부담하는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얘를 쓸 수 있어요. 어떤 의무를 부담하는가. 그래서 원래는 반가로 2번 기속행위 재량행위를 쓰면 원래 감점인데 그냥 점수 준 거예요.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었고, 그리고 또 하나 129페이지에 3분의 1점에 양가로 다음에 시적 범위는 이 사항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왜 관련이 없는 거죠? 배우자 국적 3년 이상 그 요건은 처음에 거부처분 당시에 존재했던 요건이에요. 거부처분 후에 발생한 사실이 아니란 말이야. 양가로 나의 시적 범위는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줄 끝부분에 거부처분 후에 법 사실이 변경된 경우, 그 경우에만 얘를 써주는 거예요. 원래 냉정하게 따지면. 근데 가점 줬어요. 안 썼는데 썼으니까. 여기 뭐 최고 답안 답안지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원래는 냉정하게 채점하면 이런 관련이 없는 사항을 쓰면 감점인데, 노무사 시험은 최근에 뭐 직접 점수를 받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 때렸으면 점수를 주더라고. 제 원칙은 뭐냐? 다 때려 써라 이 말이에요. 거기가 제일 부족했고요. 그 다음에 125페이지에 4번의 내용을 쓸 때 반원제 다 쓰는 거야? 사안과 관련된 것만 쓰는 거야? 관련된 것만. 거부 취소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왜 쓸데없이 반원제, 반복금지 의무란, 원상회복 의무란 이걸 써가지고 시간을 낭비하시냐고. 항상 사안과 관련된 것만 쓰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얘를 줄이는 방법은 기속력의 내용은 반원제가 있는데 사안은 거부처분 취소 판결이 나온 경우이므로 3조 2항에 재처분 의무와 관련된다. 이렇게 쓴 다음에 재처분 의무만 쓰라고 제가 수업 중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는 시간 낭비를 하지 말아라 이 말이야. 자, 여기서 시간을 줄이고 어디서 시간을 분배 늘려야 돼요? 아까 규서를 쓰는데 시간을 할애해야지. 시간 배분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내용을 정확히 안다는 거예요. 시간 배분을 할 줄 안다는 건 실력자라는 얘기야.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시간 배분 못해요. 시간 배분 못하고 시간 내에 못 쓴다는 게 실력이 없다는 거야. 인정해야 돼. 그 정도만 말씀드릴게요.